기뻐하라. 빌립보서는 바울의 옥중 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에 쓴 서신서 중에 하나죠. 특별히 빌립보서는 우리가 에베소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온전한 사람으로 그 예정, 택정하심 속에 우리를 온전한 사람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살펴보았는데, 이 빌립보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도 주시고 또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고 그리스도의 기쁨과 평안을 주시는 그 은혜를 간증과 체험을 통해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빌립보서를 보면 사실은 빌립보 교회가 바울이 감옥에 있는 동안 여러 교회들 중에 가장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이 감옥에 갇히자 바울이 감옥에 갇힌 걸 보니까 그가 사도도 아니고 그가 하나님 앞에 징계받은 사람이고 또 문제가 많은 사람이다라고 비난을 하는 무리들이 큰 세력을 이루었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에게는 가장 큰 아픔을 준 교회 중에 하나였죠. 왜냐하면 조직적으로 바울을 비난하고 바울의 어려움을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바울을 더 아프게 했던 그런 교회입니다. 근데 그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기도한다라고 편지를 시작합니다. 물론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그 행동이 바울의 마음을 아프게 한 건 사실이지만 또 이로 인해서 교회에 큰 분쟁이 일어난 걸 생각할 때 안타깝고 가슴 아픈 건 사실인데, 왜 그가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었냐면 이 교회를 개척하게 된 것도 내가 한 게 아니고 또 앞으로 이 교회에 많은 문제가 있지만 결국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개척해 하신 그 하나님께서 결국은 착한 일을 결국 이루실 거라는 확신 때문이죠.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에 많은 문제를 이야기한 것보다 훨씬 문제가 많았던 이방신을 섬기던 교회였습니다. 정말 소망 없는 교회였는데 루디아라는 한 자주장사를 통해서 바울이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유럽에 갔을 때 첫 번째 개척한 교회인데 정말 막막한 그 어려운 상황 속에 하나님이 생각지도 않던 루디아라는 한 여인을 통해서 교회를 개척하게 하시고 또 그곳을 통해서 유럽 교회들이 개척되어졌던 일들을 생각해 볼 때 그런 하나님을 생각할 때 지금 아무리 문제가 많아도 그 전에 훨씬 문제가 많을 때 교회를 개척하신 그 하나님이 결국은 이 문제도 선으로 바꾸신, 착한 일로 바꾸실 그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석했냐면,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빌립보 교회의 바울을 반대하는 세력들은 바울을 반대하는 자기들의 반대의 정당성을 어떻게 확보하려고 했냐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하셨는가 보이는 역사를 통해 자기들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전도를 해서 세력을 규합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바울을 따르는 파들에게는 정말 마음이 아팠고, 그들의 그 동기가 얼마나 악한가. 복음을 전한 동기가 복음 자체보다는 그 수를 늘려서 바울을 비난하는 자기들의 그 주장을 정당화하기 위한 그 악한 동기로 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마음이 아팠고 그들의 모습이 옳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생각한 그들에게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것으로 생각하도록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바울의 해석이죠. 바울의 해석. 바울의 해석은 상황은 순수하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마저도 결국 어떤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는가를 찾아내는 바울의 해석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라고 한 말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된다는 건 내 몸은 이때 이런 육체를 의미한 게 아니고 내 삶 전체를 의미하죠. 내게 일어난 모든 사건 속에 그리스도의 절대 착한 일, 절대 주권을 내가 항상 인정하기를 원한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어떤 경우에도 그리스도께서 살인자요, 포행자요, 강포한 나를 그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은혜, 절대적인 사랑, 절대적인 선하심. 그래서 사실은 바울의 입장에서는 주장할 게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실제로 빌립보 교회를 개척했을 뿐 아니라 그 바울을 비난하는 그들에게 바울이 준 은혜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죠. 그들이 다 이방인들이었고 외인들이었고 그들이 얼마나 고통 속에 허무한 인생을 살던 자들이었는데 바울을 통해 그들이 복음을 영접하고 그리고 교회의 지도자들이 되었는데 이제 와서 바울을 이렇게 비난하는 모습을 볼 때 바울이 원망이 되고 또 그들에게 했던 자기의 그 헌신과 희생을 주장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내가 한 모든 일이 분명히 내가 했지만 그게 내 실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인 걸 잊지 않는 간절한 소망, 간절한 기대를 그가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내 몸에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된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가정도 주시고 자녀도 주시고 어떤 삶의 역할을 주시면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그게 자기 실력으로 착각을 하고 그게 나를 책임져 주리라는 생각 때문에 그게 없어질 것 같으면 그 명예, 그 권력, 그 어떤 능력, 기회가 없어질 것 같으면 너무 불안해하고 또 그걸 잘 가지고 있으면 마음에 내가 무언가를 했다는 교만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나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를 개척한 건 자기 실력이 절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건 전적으로 그리스도죠. 그리스도의 은혜. 그래서 그 은혜가 내게서 절대로 떠나지 않는 그걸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뭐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살고 있다는 이 사실, 이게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거죠. 그 사실만은 절대로 잊지 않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그가 해석을 분명히 악한 동기로 자기를 비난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사람들의 일마저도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것으로 해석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너희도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은혜 아닌 게 없다는 걸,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다는 걸 깨닫는 마음이죠. 그 마음을 꼭 품어라. 그래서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은 나에 의해서 좌우된 게 아닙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했는가를 아는 것이 구원이죠. 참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게 구원이에요. 구원은 내가 어느 수준에 도달한다고 이루어지는 거나 아니면 누가 나를 인정해주고 어떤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이루어진 게 아니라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는데, 그 복종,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기 위한 복종은 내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마음에 항상 간직하는 거죠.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가 기쁘신 뜻을 위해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사실 우리는 뭔가를 깨닫는다는 게 뭔지 아무 생각 없이 하루하루 살 수도 있지만, 뭔가를 깨닫는다는 건 누군가의 이야기가 내 속에 들리는 겁니다. 우리가 만일에 그리스도의 은혜로 깨닫지 못하면 마귀의 이야기가 들리고 있는 거죠. 깨닫는다는 건 내 속에 누군가의 소리가 들리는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나 혼자 생각한 것 같지만 누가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건데, 근데 그리스도의 은혜가 깨달아지면 그 그리스도의 은혜를 내가 듣고 있는 거죠. 그 듣고 있는 거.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한다는 말은 항상 보이는 환경을 바꾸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생명이고 능력이기 때문에 그걸 깨닫게 하십니다. 깨닫게. 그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는 것, 기쁘신 뜻을 깨닫게 하는 것. 그 깨닫는 마음이 흠없고 순전한 마음입니다. 그게 빛이죠. 우리의 마음이 더러워지는 이유는 뭐냐면 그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까지 확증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우리가 더러워지고 그리고 술 취한 자처럼 생각이 혼미해지게 된다는 겁니다. 깨닫는 마음을 가진 바울이 뭐라고 권면하냐면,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생각할 때 기쁘다. 주 안에서. 너희도 주 안에서 기뻐해라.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그 기뻐하는 이유들을 빌립보서 3장에서 쭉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어떻게 내가 자랑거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나는 얼마나 쓸모없었으며 이런 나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구원하신 주님 때문에 내가 표대를 향해 달려간다 라고 말하면서 다시 4장에서 또 한 번 반복합니다. 결론적으로 끝으로 3장에서 말했는데 4장에서 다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그가 처음 빌립보 성도들을 향하여 내가 얼마나 기뻐하고 너희를 생각할 때 감사하는가를 말한 다음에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가 너희 안에도 충만하도록 권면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말은 빌립보서 말씀 안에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그 주님이 우리에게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완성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기쁘신 뜻을 따라 행하시는 그 주님 때문에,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품으면 어떤 경우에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다. 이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경우에도, 그 상황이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올바른 해석을 해낼 수 있다. 그래서 마음은 때로 아프고 상황은 힘들고 고통스러운 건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 올바른 해석을 통해 어떤 경우에도 기뻐하고 감사하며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쁘신 뜻을 따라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주님 안에서 내가 할 일을 찾아 행할 수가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행할 수가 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말은 항상 어떤 경우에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생각하고 내가 해야 될 일만 생각하니까 못할 게 하나도 없는 거죠. 내가 해석을 잘못하면 할 수 있는 게 없고 해야 될 일이 없는 것처럼 보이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만, 내가 해석을 잘하면 어떤 경우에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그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있고 또 내가 해야 될 일이 분명히 깨달아지니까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그리스도의 은혜, 착한 일을 행하신 그 은혜, 나의 모든 것이 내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걸 항상 기억하면서 하루하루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래서 모든 것을 행하는, 정말 오늘 또 내가 할 수 있는 일, 해야 될 일에 집중하여서 하루하루가 능력 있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착한 일을 행하신 주님, 우리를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주님, 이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 되어서 어떤 경우에도 주님이 내 안에 존귀하게 되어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모든 일을 행하는 복된 인생을 살게 하신 이 은혜가 오늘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에 깊이 깨달아지고 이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한 해가 하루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